가을비가 추적추적 내리는 어느 날이네요. 안녕하세요. 저는 부산에 거주하고 있는 서른네 세 처자입니다. 세상에 태어나 처음으로 혼자 여행을 와서 비가 내리는 소리를 들으며 저의 이야기를 들려볼까 합니다. 저는 남들보다 조금은 일찍 결혼 생활을 시작하였습니다. 그 이유는 짐작가시는 대로일 텐데요. 혼전 임신 때문이었습니다. 남자친구와 저는 대학교 씨씨로 만나 남자친구가 군대에 있는 동안 임신을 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어린 나이라 아직 대학교 일 학년밖에 안 돼서 대학생활도 한참 남았기에 아이를 재울까도 많은 고민을 했었지만 병원에서 들은 아이의 심장 소리에 저는 차마 그러지 못하였습니다. 군대에 있던 남자친구에게 임신 소식을 전하고 남자친구가 한 반년 정도 복무기간이 남았기에 불안은 했지만 남자친구도 우리 서로 다 큰 성인이기에 자기가 우리 아이와 나를 책임지겠다고 말해주었죠. 저희 부모님께 이 사실을 알렸을 땐 반대가 정말 많이 심했습니다. 한 번도 사고라는 건 쳐본 적이 없는 제가 이렇게 큰 사고를 치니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로 마음을 아파하셨죠. 시부모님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때 남자친구는 대학교에서도 누구나 알듯이 엄친아의 과대표에 앞으로 앞길이 창창한 사람이었는데 시부모님은 그때도 제가 꼭 남자친구를 꼬셔서 만났다는 듯이 말씀하시곤 했습니다. 당연히 순탄치 않을 거라 생각했지만 생각보다 더 순탄치 못한 길에 시부모님께서는 남자친구가 학교를 그만두기에는 너무 아깝고 앞으로 취업도 해야 하기에 학교를 졸업할 때까지 학비와 생활비를 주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지금 당장 분가해서 사는 건 어려우니 시댁에 들어와서 살라고 하시더라고요. 물론 저희도 모아둔 돈이 없기 때문에 당연히 그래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저희 집에서는 처음부터 그렇게 하는 건 너무 힘든 일이다. 전셋집이라도 조그만 평수라도 구해줄 테니 나와서 살라고 극구 말리셨지만 시부모님 눈밖에 난 저라 엄마 아빠한테는 시댁에서 점수 좀 따고 분가하겠다고 괜찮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남자친구는 군대에, 저는 시댁에서 살게 되었어요. 시댁에서의 생활은 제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더 고되고 힘든 나날들이 많았습니다. 임신을 해서 그런지 자꾸만 잠은 쏟아지는데 어머니와 아버님은 아침은 꼭 먹어야 한다는 분들이시고 하루에도 매일같이 청소를 해야 하는 어머님의 말씀에 대청소 아닌 대청소를 해야만 했죠. 그나마 남자친구가 휴가라도 나오는 날에는 어머님이 덜 하셨지만 남편이 없는 날에는 매일같이 집안일을 했어야 했습니다. 시댁에서는 한식집을 운영하고 있는 터라 바쁘면 저보고 나와서 일 좀 도와달라고 하시면 또 나가서 일하고 들어와서는 제대로 밥도 못 먹어 임신 오 개월인데도 저는 살이 일 킬로그램도 안 쪄서 병원에서는 잘 먹으라고 할 정도였으니까요.
그런 나날들이 저를 너무 고되게 만들었고 오랜만에 친정에 갔을 때 엄마가 만들어준 밥을 먹고 저도 모르게 눈물이 나기도 했습니다. 엄마는 너무 힘들면 집으로 돌아오라고 했지만 뱃속에 아기를 생각하면 그럴 수가 없더라고요. 아빠 엄마 없는 자식은 만들지 말자 해서 둘이 꼭 약속했는데 제가 먼저 무너지게 되면 당연히 남편도 그런 생각을 할 테니 저는 더 꿋꿋하게 지내기로 했어요. 어느 날은 참외가 너무 먹고 싶어서 혼자 나가서 참외를 사가지고 오는데 어머님이 저에게 그러시더군요. 너는 너 혼자 먹을 것만 사오냐? 어른들 공경도 못하고 참 하시는 거예요. 가진 돈도 없고 그나마 엄마 아빠가 저 먹고 싶은 거 있으면 사 먹으라고 한 용돈으로 사온 건데 저렇게 말씀하시니 많이 울컥했습니다. 방에 들어와서 시댁 식구들이 다 자고 난 뒤 혼자 쭈그려 앉아 참외를 깎아먹는 제 모습이 어찌나 서러웠던지. 그래도 아이를 생각해서 정말 많이 참고 또 참았습니다. 남자친구가 제대로 얼마 놔두지 않고 있는 상황이라 조금만 더 참으면 된다, 된다 라는 생각으로 버텨냈습니다. 그러자 제가 임신 십 개월 정도 되었을 때 갑자기 피가 흘러 병원의 응급실로 실려가게 되었고 아이의 심장 소리가 들리지 않는다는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어떤 게 문제였을까요? 아이를 지켜내지 못했다는 죄책감에 저는 미친 여자처럼 병원에서 소리를 질렀던 것 같아요. 그때 어머님은 저에게 그렇게 말하더군요. 자기 아이 하나 지키지 못하고 몸가수도 못하고 도대체 너는 할 줄 아는 게 뭐냐? 하는 말이 어머님이 저를 보자마자 처음 하는 말이었습니다. 그 뒤로 저는 혼인신고도 하지 않은 사이였지만 그 남자친구와 저는 그대로 서로 각자의 갈 길을 가게 되었습니다. 한동안 몸을 추스릴 수 없을 만큼 건강이 많이 나빠지기도 했고 아예 일상생활을 할 수 없는 상황이 초래되면서 엄마 아빠는 그런 저를 보고 늘 많이 힘들어 하셨습니다. 먼저 보는 아이를 위해서라도 이렇게 살지 말아야겠다 생각한 저는 휴학해 두었던 대학교를 그만두고 다시 재수를 해서 다른 대학교에 들어가면 어떻겠냐는 부모님의 간곡한 바람에 정말 오랫동안 하지 않았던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일 년 동안 열심히 공부한 만큼 저는 예전 학교에서도 같은 전공이었던 법학과로 진학을 하였습니다. 정신없던 학교 생활과 함께 잘 지내다가도 문득문득 먼저 하늘나라로 보냈던 아이가 늘 떠올랐습니다. 그럴 때마다 고이 간직해두었던 아이 물건들을 꺼내 울기도 하고 아이를 보냈던 곳에 가서 이런저런 이야기도 하고 오면서 그렇게 저의 인생을 다시 살았습니다. 사실 저는 두 번 다시는 누군가를 만나야 할 생각을 하지도 또 감히 생각하지도 않았습니다. 그 뒤 학교를 졸업하고 변호사 시험에 합격한 날 부모님과 저는 정말 많이 울었던 기억이 나네요. 그리고 제가 처음 신입사원으로 변호사 사무실에 입사를 했을 때 이야기입니다.
지금도 물론 그렇지만 그때 한참 보이스피싱으로 인한 범죄가 많았을 때인데요. 그때 맡았던 사건의 보이스피싱 피해액이 정말 컸기 때문에 그 일로 인해 회사가 뒤숭숭하던 찰나였어요. 저는 처음 입사하고 나서 얼마 뒤에 이 사건에 투입하게 되었고 선임 변호사와 함께 맡아서 진행하는 큰 사건이기도 했습니다. 여기서 구체적으로 다루게 되면 문제가 커질 수도 있어 간단하게 설명만 드리자면 보이스피싱으로 인한 범죄에서 현금 운반책을 진행했던 사람들에게도 반드시 사실 여부 등과 함께 알고 가담했는지 모르고 가담했는지 등도 함께 걸려있는 사건이었습니다. 그때 당시 아르바이트라고 한 뒤 일반인들에게 현금 수거책을 시킨 항목들이 낱낱이 드러나면서 보이스피싱으로 인해 피해를 본 분들의 사건이었는데요. 사건을 확인한 후 처음 재판이 열리고 돌아가는 날 정말 낯익은 얼굴을 보게 되었어요. 살면서 두 번 다시는 보고 싶지 않았던 그 얼굴이요. 바로 전 남자친구의 어머니였어요. 전 남자친구의 어머니는 그대로 서로를 알아보았고 놀란 듯이 전 남자친구가 저를 보았습니다. 그대로 피하려고 가는 순간 갑자기 저를 붙잡는 남자친구를 보니 그냥 지나칠 수 없겠다고 생각해 말을 했습니다. 잘 지냈어? 이런 데서 또 만나지네? 어, 너는? 법원에는 무슨 일이야? 아, 나 그냥 볼일 있어서. 라고 이야기하려던 순간 뒤에서 따라오던 선배 변호사가 김변, 이따 자료 찾아서 방으로 들고 와서 다시 얘기해. 나 먼저 사무실로 갈게. 라고 하시더군요. 그때 전 남자친구와 그 어머니의 표정을 저는 아직도 잊지 못하고 있습니다. 너 변호사 됐어? 학교 그만뒀었잖아. 어, 그만두고 그해 다시 다른 곳에 합격했어. 너랑 학교 같이 다니기는 어렵기도 하고 또 다른 친구들 시선도 두렵고 해서. 너 그만뒀다는 거 들었어. 근데 다시 너를 찾으려니 네가 이름까지 바꿨더라? 아, 부모님이 그림이 안 좋다고 해서 바꿨어. 그랬구나. 잘 지내는 거 보니까 좋다. 그래, 고마워. 너도 잘 지내? 하고 돌아가려는 순간 그 전 남자친구 시어머니가 저보고 갑자기 친한 척을 하더군요. 예, 네가 이렇게 똑똑한 애인지 몰랐네. 언제 변호사가 되었대? 그때 니네 안 헤어지고 살았으면 며느리 변호사라고 자랑했을 텐데 참 아쉽구나. 네, 그럼 안녕히 가세요. 하고 내려갔어요. 그날 저녁에 저는 다시 악몽을 꿔야만 했습니다. 새로 다시 시작하기 위해 이름도 바꾸고 새로운 학교도 들어가고 이제 다시 새 삶을 시작하려는데 또다시 악몽이었던 시간들이 저를 잡으려 한다는 생각이 머릿속에서 떠나질 않더군요. 잠을 거의 자지 못하고 출근해서 다시 재판할 사건들을 찾아보고 있는데 누군가 저를 찾아봤다고 하네요. 나가서 보니 거기에는 어제 만났던 전 남자친구 엄마가 서 계셨어요.
얼굴을 마주하기도 싫었지만 우선 일 층 카페에서 다시 보자고 말씀드리고 내려가 앉았어요. 갑자기 무슨 일이세요? 제가 일하는 곳은 어떻게 하셨어요? 뭐 알려면 다 알지. 잘 지냈니? 네, 근데 무슨 일이세요? 이렇게 서로 길게 대화할 사이는 저희가 아니잖아요. 옛날 시어머니 며느리 관계에서 너는 뭘 이리 빡빡하게 구니? 그때 결혼도 하지 않았던 사이인데 시어머니와 며느리라는 말은 좀 불쾌하네요. 그리고 오래된 이야기 꺼내지 마세요. 벌써 다 지난 일인데요. 변호사면 너 돈 좀 많이 벌겠다. 우리 아들은 그 뒤로 학교 그만두고 참 힘들어했는데 너는 이렇게 잘된 모습 보니까 배가 참 아프더라고. 그래서 너한테 위자료라도 좀 받아야겠다 싶어서. 너 우리 집에서 먹고 자고 할 때 생활비 한 푼 안 보탰잖니. 그때 얼마나 돈이 많이 들어갔는데. 지금 무슨 말이세요? 제가 거기 들어가 살겠다고 안 했잖아요. 저보고 생활비랑 동영이가 졸업할 때까지 다 해주신다고 들어와서만 살라고 해서 들어간 건데 지금 와서 뭐? 위자료를 말씀하세요? 너무 뻔뻔하다는 생각이 안 드세요? 뭐가 뻔뻔하니? 너는 번듯하게 변호사 돼서 잘 사는데 우리 동영이는 너 때문에 군대 다녀와서 너무 힘들어서 인생이 다 망가졌는데 너만 잘 사는 모습 봐서 되겠니? 너는 하늘에 간 너 얘기한테 부끄럽지도 않아? 지금 어디서 저희 아이를 들먹이세요? 어쨌든 나 지금 너한테 다 얘기했고 이 번호로 연락 줬으면 좋겠다. 돈 준비되면. 그리고 네가 지금 위자료 안 주면 너네 회사에 너 과거에 결혼하고 유산까지 해서 이혼한 이야기 다 퍼뜨려줄까? 우리 아들 인생 망치고 너만 잘 살 수는 없지. 너도 과거에는 애엄마였잖아. 하고 뻔뻔하게 자기 연락처를 두고 나갔습니다. 저는 더 이상 이렇게는 안 될 것 같아 예전에 학교에 다니던 같은 과였던 친구에게 오랜만에 연락을 했어요. 지혜야, 나야, 잘 지냈어? 어머, 민혜야. 너 민혜구나. 정말 이게 얼마만이야? 어, 연락 못해서 미안해. 정말 미안한데 혹시 너 동영이 연락처 아니? 다른 친구들한테는 나 연락 온 거 미안한데 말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그래도 너랑 가장 친했어서 내가 너한테 연락한 거야. 동영이 연락처를 알아야 하는데 내가 몰라서. 아, 알지. 알려줄게. 근데 무슨 일 있어? 그냥 동영이랑 좀 이야기할 게 있어서. 동영이 학교도 그만두고 그랬다면서 나는 몰랐어. 그 뒤로 잊고 살았어서. 아, 동영이 너 그만두고 제대하고 나서 휴학했다가 그 뒤로 자퇴했다고 하더라고. 동영이 친했던 친구들 얘기 들어보면 몇 달 동안은 제정신도 아닌 채로 살았다고 하더라. 그래도 너는 알고 있을 줄 알았는데 아니었나 보네. 너는 잘 지내는 거지? 애들이 다 너 소식 궁금해했어.
나는 잘 지내지. 잘 지냈어. 그냥 다시 학교 복학하기가 그렇더라고. 민혜야, 나는 사실 너 법원에서 몇 번 본 적 있어. 너 변호사 되어 있더라? 나는 너 변호사 될 줄 알았어. 우리 과에서도 네가 탑이었잖아, 동영이랑. 근데 네가 모른 척하고 싶을 것 같아서 말 안 하고 그냥 지나쳐 갔었지. 멋있더라, 너. 아, 그랬구나. 미안해. 앞으로 종종 연락하고 지내자. 그 후 저는 전 남자친구에게 전화를 걸어 만나자고 했고 정말 오랜만에 만나는 만남에 저는 참 많이 불편했습니다. 잘 지내냐는 서로의 안부와 함께 저는 날선 말투로 대화를 이어나갔어요. 동영아, 너희 엄마가 나를 찾아봤어. 위자료 달라고 하시는데 이런 말을 내가 왜 듣고 있어야 하는지 모르겠어. 내가 네 군대가 있던 시간 동안 너네 집에서 살길 바라신 건 너희 엄마였잖아. 근데 이제 와서 그 생활비야 내가 너를 망쳤다며 위자료를 달라고 하시는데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해 너는? 라는 물음에 전 남자친구는 정말 몰랐다면서 엄마가 너를 찾아갈 줄 몰랐다면서 정말 미안하다는 말만 되풀이하였습니다. 저는 두 번 다시 너희 엄마나 너랑 관련된 사람들이 나를 찾아오지 않았으면 한다고 나를 협박까지 하시는데 나 그런 거 무섭지 않으니까 더 이상 볼일 없게 만들어달라고 했어요. 알겠다고 미안하다고 하고 대화를 끝냈습니다. 돌아오는 내내 저는 마음이 무거웠지만 이게 서로를 위한 최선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 뒤로 잠잠해 저는 전 남자친구에게 내 말을 알아듣게 잘 이야기했구나 싶어서 다시 제 일상을 살아갈 때 저희 회사 게시판에 올라온 글에 회사 동료들과 결국 회사 대표님이 저를 부르시더군요. 민혜씨, 지금 회사 게시판 봤어? 자기 전 시어머니라고 하는 분이 자기가 어렸을 땐 어떤 사람이었고 지금은 어떻게 한다고 올려놓았더라고. 내가 우선 더 보기 전에 글을 비공개 처리하긴 했지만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라는 대표님 말에 저는 지금까지 있었던 일을 모두 다 털어놓았습니다. 대표님은 오히려 저에게 정말 힘들었겠다며 위로를 건네주셨고 이 일은 자기 손에서 삭제할 테니 걱정하지 말라고 해주셨습니다. 회사 동료들도 그런 일이 있었는지 정말 몰랐다면서 저를 위로해 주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마지막까지 이렇게 한 걸 용서할 수 없었으며 명예훼손으로 전 남자친구 어머니를 고소했습니다. 게시판에 쓴 글의 모든 부분이 거짓은 아니었지만 그 안에 있는 내용은 이러했습니다. 자기가 며느리에게 잘 해주려고 노력했지만 제가 늘 밖으로 다른 남자들을 만나고 다니며 임신했는데도 불구하고 매일 늦게 들어오거나 심지어는 술까지 마셨다는 내용들까지 적어놓으셨더라고요.
이런 이야기는 분명 명예훼손에 속하기 때문에 명예훼손은 구체적인 사실, 허위의 사실을 타인에게 적시하여 손해를 끼치는 행위로서 사실 적시 이 년 이하 징역, 오백만 원 이하 벌금, 허위 사실은 오 년 이하 징역, 일천만 원 이하 벌금형이 처할 수 있습니다. 저는 고소장을 보냈고 그 고소장을 보고는 저에게 득달같이 달려오셨더라고요. 저는 아직 신입사원이라 대표님께 정중하게 사과를 드리고 어머니라고도 부르고 싶지 않은 사람이기에 이야기를 했습니다. 사실과 다른 내용으로 게시판에 글을 올리셨던데 제가 위자료를 드리는 게 아닌 오히려 그쪽에서 저한테 위자료를 주시는 게 맞지 않으신가요? 부당하다고 생각되시면 똑같이 변호사 선임하셔서 저한테 고소하세요. 난리 난리를 치고 있는 와중에 전 남자친구가 와서 미안하다면서 정말 미안하다면서 자기 엄마를 끌고 가더라고요. 저한테 악담을 뿜으시길래 제가 손에 들고 있던 물통에 있는 물을 그분께 뿌렸어요. 거기에 있던 전 남자친구도 그 엄마도 놀래서 저를 쳐다보길래 정신 좀 차리세요. 왜 자기 아들이 이렇게 사는 걸 누구를 탓하세요? 그건 그쪽 업보예요. 김동영, 내가 너희 엄마한테 나한테 어떤 일까지 했는지 너한테 알려줄까? 지금까지 네가 엄마 많이 생각하는 거 알아서 그래도 말 안 했는데 니네 엄마도 군대 갔을 때 내가 일부러 유산하게 바라시던 사람이었어. 내가 들어갈 때 화장실에 몰래 기름을 칠해두시거나 음식도 상한 음식을 일부러 먹게 하고 임산부에 좋지 않은 음식들도 좋다면서 먹으라고 강요하시고 심지어는 아이가 전응하면 당장 지우라면서 그런 막말도 서슴지 않는 분이셨어. 그것뿐이 아니야. 결정적으로 내가 유산하게 된 이유는 정말 추운 겨울날 내 방에만 보일러를 일부러 끄셨더라. 그날이 겨울에 가장 추운 날이라고 했는데 나는 여름잎을 덮고 그 온도를 오롯이 견뎌야 했어. 그때 너네 엄마는 나에게 보일러가 고장났다고 해서 나는 그렇게 믿었지만 그게 아니었지. 경비실에 물어보니 그런 일은 없었다고 하더라. 그랬으면 그 동이 그랬을 거라고. 니네 엄마는 그런 사람이야. 지금까지 당했던 모든 일들을 쏟아내고 나니 전 남자친구는 자리에 풀썩 주저앉아 자기 엄마를 쳐다보더라고요. 그리곤 자기 엄마에게 엄마는 나에게 이제 살인자보다 못한 사람이에요. 라고 하였습니다. 이렇게까지 모든 일들을 다 말할 생각은 아니었지만 이왕 이렇게 된 거 다 말을 했습니다. 그 뒤로 저는 소송을 취하지 않았고 결국 소송에서 저는 이겼고 당연히 벌금형이 선고되었습니다. 당연한 결과라고 생각했어요. 선고가 내려지고 난 후 저에게 전 남자친구 엄마는 울고 불며 며칠 동안 미안하다고 제발 소송 취하해달라고 했고 아들에게도 제발 그게 사실이 아니라고 해달라고 무릎까지 꿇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사실 참 가소로웠어요. 저는 아직도 그 집에 있는 순간들에 그 사람들의 모습이 기억나거든요. 저를 보던 눈빛, 제가 힘들어했을 때마다 좋아하는 눈빛, 저를 어떻게 해야 골탕 먹일 수 있을까 하는 눈빛들이요.
그러면서 이제 와서는 저에게 빌면서 봐달라고 하니 참 웃기잖아요, 인생이. 자기는 아들밖에 없는데 걔가 자기를 돌아서면 자기는 어떻게 사냐고 울고 불며 집까지 찾아와 이야기하길래 제가 딱 한마디 했어요. 자기 아들 소중한 줄 아셨으면 저희 아이한테도 그러셨어야죠. 그래도 동영이는 죽지 않고 살아있잖아요. 저희 아이는 이제 만나고 싶어도 만날 수가 없어요. 그러니 지금 그런 눈물은 사치인 것 같네요. 오랫동안 쌓여있던 묵은 체증이 내려가는 기분이었어요. 동영이는 그 뒤에 저를 찾아왔습니다. 저에게 찾아와서 건네는 상자에는 저희 아기의 이름과 배냇저고리, 제가 처음 귀한 때 준 임신 테스트기가 들어있었어요. 자기가 제대하면 꼭 주고 싶었는데 그러지 못해서 지켜주지 못해서 미안하다고 엄마를 용서하지 말아달라고 울며 이야기했습니다. 서로 지금까지 힘들었던 이야기, 미안한 이야기까지 끝낸 후 저희는 정말 비로소 이별을 하게 되었고 동영이는 한동안은 멀리 가 있으려고 한다는 이야기 했습니다. 서로의 행복을 정말 응원하였고 그날 저는 정말 오랜만에 악몽을 꾸지 않고 잠을 잘 수 있었습니다. 어린 나이 임신으로 인해 행복한 생활을 꿈꿨지만 그게 마음처럼 되지 않아 왜 늘 나에게만 이런 일이 일어날까 싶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열심히 살아온 저의 이야기를 익명으로나마 꼭 잘했다고 응원받고 싶어 이렇게 사연을 보내게 되었는데요. 여러분들은 지금 다 행복하신가요? 행복하시지 않으시다면 꼭 다시 나를 위한 소소한 행복을 찾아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저는 이런 일을 겪고 나니 평범한 게 가장 소중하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의 평범한 일상에 늘 웃음이라는 꽃이 피길 바라며 긴 글 읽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